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익을 책임지는 홍근택 부장입니다. 오늘 본격적인 종목 영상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자료들처럼 무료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 010-9749-2655번으로 숫자 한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오스인데요. 이오스 같은 경우에 올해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는 변화무쌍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당장 이오스의 내러티브로는 상승할 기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이오스가 그래서 비트코인 레이어 2, 스택스와 똑같은 비트코인 레이어 2로 전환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금 상태로는 계속 간다면 그냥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바로 하락하면서 없어지는 그런 시나리오가 되겠지만 비트코인 레이어 2로 전환이 되면은 새로운 이 시작을 맞이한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이더리움보다는 비트코인으로 수많은 유동성이 몰리고 있는 가운데 대표적인 원인은 현물 ETF인데요. 이 현물 ETF 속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의 미래가 불투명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비트코인으로 유동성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dominance는 계속해서 상승을 진행하고 있고 이 dominance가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상승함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은 버텨주거나 더 큰 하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버티고 있는 좋은 종목들은 전부 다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인데요. 기사를 함께 보시면은 오펜하이머, 코인베이스 거래량 전년비 최대 66% 증가 전망, 투자 등급 상향 조정. 코인베이스가 현물 ETF의 검증자로 나서면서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의 점유율을 넘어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투자은행 오펜하이머가 코인베이스의 투자 등급을 상향 조정하며 높은 거래량, 최근 승인된 현물 ETF, SEC와의 소송에서 승리할 가능성 등이 코인베이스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코인베이스가 주가가 상승하면은 비트코인은 불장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모습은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나오고서부터 계속해서 이어왔던 모습인데요. 뱅가드, ETF 자본시장 글로벌 책임자, 암호화폐 미성숙한 자산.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 성숙한 자산이 아니라 미성숙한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성숙한 자산, 여러분들 금으로 수익을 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단연코 금으로 큰 수익을 내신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금을 말할 때는 40년간 꾸준히 우상향한 안전자산이라고 표현들 하죠. 성숙한 자산에 꾸준한 수익률은 있어도 그 수익률이 결코 만족스럽지 못하다. 금에 몇 년 동안 투자를 해봐야 비트코인 한 달 동안 상승하는 한 달 상승분을 이기지 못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미성숙한 자산인 것은 당연하고 이제 자산으로 인정받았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미성숙한 자산 속에서 성숙한 자산으로 가는 이 과도기 속에서 이오스가 레이어 2로 전환하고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된다면 이오스는 엄청난 상승을 진행할 텐데 그 국면을 맞이하기까지 지금 횡보가 굉장히 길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차트는 단기 쐐기 하방 이렇게 채널을 그리고 내려오고 있지만 지지를 하고 반등을 했을 때 바로 강한 폭등이 아니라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이런 이오스처럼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이 있을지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단기적인 이런 전략을 세워서 단타로 수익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과 저 같은 이 개미 투자자, 이 일반 투자자들이 수익을 안정적으로 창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지나가십니다. 우선 이 투자에 있어서 정보, 이 정보 같은 경우는 호재 일정과 rebranding 혹은 거시경제, 금리 인상 인하 이런 FOMC 같은 일정들, 이런 정보가 우선 가장 중요하고 흐름, 지금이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락에서 상승으로 변해가는 추세인지 이런 부분들을 아는 이 흐름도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정보와 흐름을 통해서 전략을 세우고 중장기 전략과 단기 전략, 이런 전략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이 세 가지 중에서 정보와 흐름만 알아도 손실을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수익을 정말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전략을 정말 잘 세워서 그 전략에 맞게 안정적인 심리 상태를 끌고 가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들도 진입가, 매도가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받아보시는 방법 010-9749-2655번으로 문자 숫자 3번 전송해 주시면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정보들 여러분들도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전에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3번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이 구독자님은 10월 31일 오후 1시 36분에 문자를 보내셔서 다음날 9시 무료 종목 추천 네오 12,500원에서 12,800원, 목표가 19,900원. 여러분들한테 단타 종목 그리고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 불확실한 그런 정보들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들 위주로 정보와 흐름에 맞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아발란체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구조의 차트를 그리고 있어서 상승 패턴이 똑같고 같은 중국계 계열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17,000원에서 17,500원에 매수해서 32,000원, 100% 조금 안 되는 수익 실현 진행했고요. 오전 8시 45분 항상 일봉이 마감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업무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고 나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직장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굉장히 편해하십니다. 무료 종목들을 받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답장으로 수익 인증해주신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홍 부장님 10월 초부터 함께해서 수익 실현하기 전에 찍어둔 종목들인데 너무 감사해서 기념으로 촬영해놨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감사 문자만 보내주셔도 저 또한 되게 보람차기 때문에 더 많은 종목들, 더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집니다. 이분들이 수익 인증해주신 내역을 함께 보시면 네오 30%, 네오 39%, 블러 90%, 솔라나 86%, 아발란체 76%, 49% 이렇게 좋은 수익 다들 내고 계신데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추천드린 그 시기에 딱 알맞게 매수를 하시려면 미리 상단에 있는 연락처에 문자 3번을 남겨두셔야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릴 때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제가 7년 동안 이 코인 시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노하우, 이 PPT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무료로 같이 제공해 드립니다. 이 PPT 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기술적 분석들, 보조지표의 수치부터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파일을 함께 보시면은 기술적 차트 분석, 이론 또는 방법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고, 목차부터 시작해서 투자할 때의 자세, 그리고 차트 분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방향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제가 이렇게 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이나 돈 주고 듣는 강의에서 듣는 것보다 정말 경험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이런 자료와 함께 실시간 무료 코인 종목 공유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만들고 다가오는 대세 상승장에서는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